안녕하세요. 2023년 자유전공학부 alumni talk 나의 전공, 나의 진로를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1, 2학번 유동협이라고 합니다. 자, 요런 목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세이프티 모먼트인데요. 이제 제가 근무하고 있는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이제 안전에 대한 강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서 주요 회의나 발표가 있을 때 처음에 이렇게 세이프티 모먼트를 진행을 해서 안전에 대한 강조를 하곤 합니다. 제가 가져온 세이프티 모먼트는 겨울철 전기 안전사고 예방입니다. 제가 만든 영상은 아니고 <laughs> 인터넷에서 가져온 영상이고요. 이제 간단하게 뭐 전기장판이랑 전기난로를 사용할 때에 이제 안전 예방을 하기 위한 수칙들 몇 가지를 적어드렸으니 이제 뭐 무거운 물건에 오래 눌리지 않게 해라, 뭐 한두 시간 사용 후에는 식히는 시간을 갖춰달라, 약간 이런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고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자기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1993년 태어났고요. 이제 자유전공학부 1, 2학번이니까 2012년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2014년에 입대를 하고 2016년에 전역을 한 다음에 이제 한 5년 정도 좀 시간이 지났죠. 2021년에 졸업을 하게 됐고, 그리고 졸업한 다음에 또 1년이 지나서 2022년에 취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제가 심리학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심리학 전공자로서 이런 얘기하는 것도 약간 민망하지만 일단은 간단한 이제 개념을 잡으시고자 설명을 드리자면 인프제입니다. 제 전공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유전공학부는 이제 주전공을 두 개 고르게 되어 있잖아요. 이제 첫 번째 주전공이 심리학, 그리고 두 번째 주전공이 원자력공학, 이렇게 주전공을 두 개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직업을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한국전력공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근무지는 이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사우디아라비아 옆에 이제 아랍에미리트라는 국가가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에 이제 한국에서 수출한 원전이 하나 있는데 바라카 원전이라고, 그 바라카 원자력 발전소에서 저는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UAE의 화폐인 1000디람짜리 화폐에도 저기 바라카 원자력 발전소가 그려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저는 저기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전공, 이제 이번 알룸니 토크의 주된 주제인 전공 및 진로 선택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심리학을 먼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심리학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1, 2학번인데 2012년 2학기에 첫 번째 전공으로 심리학을 선택을 했습니다. 전공 탐색 과목으로 들은 것은 이제 심리학 개론 계절학기에 들은 것이 되겠고요. 심리학을 어떻게 선택을 하게 되었느냐, 이거는 뭐 사람마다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났지만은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심리학 전공이 굉장히 메이저한 전공 중 하나였어요. 대학교의 로망 전공 중 하나다. 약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저 사람이 왜 저러는 걸까, 인간의 마음 또는 사람의 행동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었기 때문에 심리학을 전공으로 선택을 하고자 했고요. 그다음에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입학할 당시에는 이제 등록금이 자유전공학부 등록금이 있었고, 전공을 선택하게 되면 그 선택한 전공의 등록금을 따라가게 되었는데, 제가 심리학을 선택을 하게 되면 자유전공학부보다 등록금이 10% 싸지는 효과가 있었어서 어차피 전공을 하나 더 고를 수 있었기 때문에 조금 빨리 첫 번째 전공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전공으로는 원자핵공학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2013년 1학기에 두 번째 전공으로 선택을 했고요. 이제 전공 탐색 과목으로 들은 것은 양자 개념과 인류 문명, 그리고 컴퓨터의 개념 및 실습, 원자핵공학과 전공생들이 듣게 되는 컴퓨터의 개념 및 실습, 이 두 가지가 전공 탐색 과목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도 아까도 로망 이야기를 드렸는데 로망이 좀 많죠. 이제 저는 공학에 대한 로망이 좀 있었어요. 뭐 휴대폰도 그렇고 건물, 도로, 뭐 가전제품, 뭐 컴퓨터, TV 이런 것들이 되게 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신기한 그런 물건들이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문명의 이기를 누리고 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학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고 로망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대학교에서 꼭 공학을 전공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원자핵공학을 선택을 하게 된 거는 이제 후쿠시마 사고가 2011년에 있었어요. 뭐 모르시는 분도 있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래서 후쿠시마 사고 이후에 원전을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뭐 투자나 연구 같은 것이 증가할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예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쪽으로 뭔가 취직을 하는데 자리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쪽으로 전공 선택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요즘은 또 잘 모르겠지만은 저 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자기소개를 할 때 자유전공학부라고 하면은 전공을 한 번 더 물어봤어요. 자유전공학부요? 라고 한 번 더 물어봤는데, 그 상황에서 제가 또 원자핵공학이라고 하면 원자핵공학이요? 라고 한 번 더 물어봤단 말이죠. 뭐 그런 특별한 걸 하는 것도 재미가 있었고 해서 어떻게 전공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진로 선택은 그런데 약간의 우여곡절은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2016년에 이제 군대를 갔다가 전역을 했는데 2017년에 고리 1호기 영구정지를 하면서 탈원전을 하겠다고 이제 발표가 되었고, 근데 이제 한편으로 탈원전은 하겠지만은 원전 수출은 뭐 계속 한다, 약간 이러한 일종의 발표가 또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산업부에 가가지고 원전 수출을 해야겠다, 이왕 원자핵 공학을 전공을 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5급 공채 수험 생활을 2년 동안 했습니다. 2018년부터 2020년까지 2년 동안 했고요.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2020년에 이제 코로나가 처음 이제 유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유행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2년을 공부를 하고 결론적으로는 엑싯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엑싯을 하게 된 거는 이제 코시국에 굉장히 이제 제가 느끼기로는 5급 공채를 합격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통제된 환경에서 꾸준히 공부를 해줘야 하는데 이제 굉장히 뭐 4명, 집합권지가 4명이 될지 2명이 될지 굉장히 변칙적이고 알 수 없는 코로나 코시국에 그런 꾸준하게 공부를 하는 게 어렵겠다, 약간 이런 판단을 내리기도 했고, 스스로 생각보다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서 이제 저는 2년을 하고 엑싯을 하기로 했고, 다만 이제 미련은 없었어요. 2년 동안 그래도 할 수 있을 만큼 해봤기 때문에 사실 5급 공채 또는 뭐 변호사 시험이 아니죠. 리트를 준비하는 분들이 되게 이제 다음에 더 잘할 수 있다, 충분히 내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으로 시험을 아직도 오래 잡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저는 그러한 미련은 없이 2년 만에 엑싯을 하게 됐고, 다음에 2021년 2월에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진로를 정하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했는데, 이제 여기저기 인턴도 하고 이제 시험도 쳐보고 자격증도 준비를 하고 그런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뭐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에서 인턴도 잠깐 해보고, 이제 리트 법합적성 시험도 한번 쳐보고, 그다음에 뭐 원자력기사 자격증도 한번 취득을 하고, 그다음에 한전 전문인력 채용이 있어서 한번 지원을 해봤는데 서류 되고 필기 됐지만 면접에서 안 됐었고, 그 이후에 뭐 한국수력원자력에서 인턴을 또 한 3개월 정도 하다가 4월에 또 방사선 동위원소 취급자 일반 면허 시험을 응시를 해서 그걸 또 합격을 하고, 이제 한전 2022년 상반기 대졸공채 원자력 직군에 최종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2년 5월부터 출근을 해서 한 6개월, 7개월 정도 한전 나주 본사에서 근무를 했고, 지금 2023년 1월부터 지금 제가 근무를 하고 있는 UAE 바라카 원자력 본부로 이제 뭐 일종의 파견을 가게 된 거죠. 파견을 가게 돼서 약 1년 정도 근무를 했고, 이제 뭐 앞으로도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더 근무를 하다가 이제 한국에 다시 복귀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저의 자기소개 그리고 뭐 전공 및 진로 선택 과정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제 후배분들께 이 영상을 언제 어떻게 보시게 될지 모르겠지만 후배분들께 이제 맺은 말을 간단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두 가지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딱 두 가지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릴 때 다양한 활동을 해보자 라는 것인데요. 이제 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잘 안 와닿으시겠지만은 젊음이 사실 엄청난 자산입니다. 그리고 사실 뭐 조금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보시면 너도 엄청 젊다고 생각을 하시겠죠. 이제 그래도 이제 또 대학생 혹은 이제 자유전공학부 이제 새내기 분들 또는 1, 2학년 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은 젊음이 엄청난 자산이니까 이런 걸 좀 줄이고 이런 걸 좀 늘리자 라는 이야기로 조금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뭐 되게 꼰대 같은 이야기인 것은 알고 있지만은 이제 휴대폰, 게임, 드라마, 넷플릭스, 유튜브, 인스타그램 이런 거는 조금 줄이셔도 괜찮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뭐 동아리가 됐건 운동이 됐건 뭐 오프라인 모임이 됐건 이런 여행, 안 해본 일들에는 뭐 그게 독서가 될 수도 있고 공부가 될 수도 있고 무엇이든 조금 액티브하게 도전을 해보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주위의 사람들을 아껴주고 사랑하자. 이것도 굉장히 꼰대 같은 이야기인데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또 뭐 분열과 혐오의 시대, 하수상한 시절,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사람들을 만날 때 그리고 일상의 사건들을 접할 때 너무 나쁜 쪽으로만 생각을 하지 말고 긍정적인 면도 좀 봐주면 좋겠다. 긍정적인 생각을 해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고, 내 주변에 있는 일상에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굉장히 소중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약간 뭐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모자란 부분이 있어도 좀 너그럽게 아껴주는, 귀엽게 봐주는 그런 아량을 발휘했으면 좋겠다. 이건 사실 뭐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기도 하죠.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지금 또 대학교 1, 2학년 분들, 자유전공학부 후배님들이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넣은 멘트지만은 주위에 있는 동기분들 또는 선후배분들이 다 교수님들이 엄선하신 훌륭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좋은 인연을 잘 쌓아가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저의 뭐 자유전공학부 알룸니 토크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촬영을 하는 게 12월 6일인데 뭐 겨울에 뭐 건강에 유의하시고 내년에 만약에 이 영상을 보게 되신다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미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